안녕하세요. 알고리즘 투자자이자 quant 금융 data scientist 라일라입니다. 2025년 6월 27일 금요일 S&P 500은 0.52% 상승하며 6173.07, NASDAQ은 20,273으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마감했습니다. 이는 미국이 여전히 강한 자본주의 국가이며 혁신의 나라라는 것을 다시 한번 입증한 하루였습니다. 미국의 주요 지수는 종종 흔들리지만 결국 우상향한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으며 올해 초 관세로 인해 흔들렸던 시장도 이제는 AI 혁신 사이클의 본격적인 시작과 함께 매크로 이벤트 속에서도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의 방향성과 주도주의 흐름을 통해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지 생각해보았고 그에 대한 제 생각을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NASDAQ 10분 차트를 살펴보면 장 초반부터 좋은 흐름을 보였던 NASDAQ은 오후 1시경 매도세가 나왔으나 다시 자금이 유입되면서 주간 및 월말 rebalancing이 이루어지는 흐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NASDAQ 지수는 역대 전고점을 돌파하며 마감한 하루였습니다. S&P 500 지수는 이날 0.52% 상승하며 지난 2월에 전고점을 돌파하고 마감했습니다. 저와 함께 올해 2월 하락장에서 주식을 현금화하였다가 4월 22일 반등 신호 이후 자금을 다시 배분하기 시작하신 분들은 현재 대부분의 주도주에서 S&P 500을 이기는 수익률을 얻으시고 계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제 역대 최고점을 갱신했다고 해서 매도 신호가 아니며 반드시 개별 주식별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NASDAQ 100 지수는 이미 목요일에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고 이어 NASDAQ 종합지수도 S&P 500과 함께 최고치를 경신하며 마감했습니다. 4일 연속 돌파한 만큼 다음 주에는 쉬어가는 구간이 필요할 수 있으며 50일과 200일 이동평균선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상황으로 두 선이 골든크로스를 이루기 직전 단계에 접어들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소형주 지수인 RUSSELL 2000은 오늘 거의 변화가 없었지만 2일 연속 200일 이동평균선 돌파를 유지하면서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소형주 전체보다는 실적이 좋은 중소형 종목들에서 기회를 찾는 것이 보다 전략적으로 유리해 보입니다. 10년 만기 국채 금리는 하락 추세를 형성하고 있으며 금리 인하가 본격화될 시점이 다가오고 있는 만큼 시장은 점차 새로운 추세를 만들어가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면에서는 채권보다는 중소형주에 대한 관심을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장기채 ETF인 IEF를 통해서도 의미 있는 상승 추세가 조금씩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전히 현금을 파킹해 두기 위한 용도로는 단기채가 훨씬 더 적절해 보입니다. 주식이 강세를 보일 때 금이 약세를 보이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200일 이동평균선이 붕괴되기 전까지는 장기 상승 추세는 유효하므로 지금과 같은 횡보 국면에서는 관망이 적절해 보입니다.
자산 규모가 큰 분들에 한해서 자산 배분 차원에서 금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장기 추세가 꺾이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트레이딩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단기 하락 추세선을 그리고 있지만 시장의 심리가 여전히 긍정적인 만큼 장기 상승 추세는 훼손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비트코인은 조정 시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는 것이 유효해 보입니다. 돌파 매수보다는 눌림목 매수로 접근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현재 65로 여전히 탐욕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며 특별한 변화 없이 긍정적인 시장 심리를 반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는 고점이다, 다 팔고 떠나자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팔아야 할 종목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추세 추종 관점에서 볼 때 주도주 중에서 추세가 꺾였다는 신호가 명확히 보이는 종목은 거의 없기 때문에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판다는 추세 추종의 본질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점을 예측하지 않아도 고점에서 하락 추세로 내려갈 때 시장은 반드시 신호를 주기 때문에 우리는 마지막 머리 부근에서 매도하지 말고 기다렸다가 어깨에서 팔아도 됩니다. 이제 빅테크 친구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주식의 왕 엔비디아는 오늘도 1.76% 상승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전고점을 돌파했을 때 매수를 두려워하지만 주도주에 한해서는 전고점 돌파가 오히려 기회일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여전히 보유 관점이 적절해 보입니다. 브로드컴은 마이너스 0.3% 하락했지만 여전히 전고점 부근인 249달러 위에서 머무르고 있습니다. 10일 이동평균선과의 거리가 멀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쉬어감이 나오는 것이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보유가 적절합니다. AMD는 0.09% 상승하며 쉬어갈 준비를 하는 모습입니다. 쉬어감이 나오면서 이동평균선이 따라올 수 있도록 기다리는 것은 매우 정상적인 흐름입니다. 보유와 더불어 기회가 오면 추가 매수도 적절합니다. 메타는 이틀 연속 돌파가 이어졌고 오늘은 1.04% 상승했습니다. 지속적인 상승 흐름을 고려할 때 보유의 관점이 매우 적절합니다. 팔란티어는 금요일에 마이너스 9.3% 하락하며 많은 트레이더들을 긴장시켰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RUSSELL 2000 지수에서 1000 지수로 변화하는 과정에서 rebalancing으로 인한 매도세였던 것으로 보이고 장 마감 후 바로 자금이 유입되며 134달러 부근까지 올라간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이는 21일 이평선을 지켜주는 모습이었습니다. 팔란티어는 원래 변동성이 큰 종목이기 때문에 금요일의 하락은 그다지 놀랍지 않습니다. 주도주일수록 하루의 변동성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주간 차트처럼 장기적인 흐름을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도 50일 이평선 위에 머물고 있어 보유가 적절하며 초장기 투자자라면 200일 이평선이 붕괴되기 전까지는 걱정 없이 들고 가도 좋습니다. 넷플릭스는 오징어 게임 시즌3 기대감으로 상승 중입니다. 그러나 10일 이평선과의 괴리가 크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기에 좋은 자리는 아닙니다. 지금은 보유를 즐기는 구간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마이너스 0.3% 하락했지만 이는 매우 정상적인 쉬어감입니다.
지난 한 주간 꾸준한 돌파가 있었던 만큼 다음 주에 숨고르기가 나온다면 정상적인 흐름이며 보유가 적절합니다. 테슬라는 마이너스 0.66% 하락했지만 2주 전부터 형성된 313달러 지지선을 유지 중입니다. 계속해서 횡보 흐름을 보이고 있고 로보택시 출시로 인해 실적이 가시화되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2019년과 같은 성장이 2026년에 재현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보유 유지가 적절합니다. 반도체 ETF는 4일 연속 돌파하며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여전히 상승력이 남아있어 보이지만 이처럼 많이 오른 주도 섹터에 지금까지 투자가 부족했다면 몰빵 투자보다는 적립식 투자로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소프트웨어 ETF는 오늘 약간 하락했습니다. 횡보세를 만들고 있으며 7월부터 시작되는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실적 시즌을 앞두고 있어 실적에 따른 상승이 기대됩니다. 이제 주도주를 살펴보겠습니다. 핀테크 리더 로빈후드는 3일 연속 횡보세를 보이며 매우 이상적인 가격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보유 관점이 적절하며 다양한 신규 서비스를 런칭하고 있어 장기적으로도 유망합니다. AI 인프라 리더 크리도 테크놀로지는 전고점 돌파 이후 건강한 쉬어감을 거치고 있습니다. 1에서 2주간의 조정은 오히려 긍정적이며 보유를 유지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AI 에너지 리더 지버노브는 의미 있는 돌파를 보여주며 계단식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조정이 나올 때마다 매수 기회를 엿보는 것이 적절합니다. 오랜만에 살펴보는 우라늄 리더 케미코 CCJ는 마이너스 1.6% 하락했지만 이번 사이클 내내 견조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며 우라늄 업계 1위 기업답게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소형 원자로 리더 오클로는 최근 상승 모멘텀이 다소 약해진 모습입니다. 아직 실적이 없는 만큼 큰 자금 투입은 리스크가 크며 실적이 가시화된 이후에 매수해도 늦지 않습니다. 이미 낮은 가격에 매수한 투자자는 보유 유지, 신규 매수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항공우주 리더 로켓랩은 마이너스 2.1% 하락했지만 돌파 이후 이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매우 정상적인 흐름이며 보유가 적절합니다. 오늘도 QQQ 주간 차트를 보며 마무리하겠습니다. NASDAQ 100 지수를 추종하는 QQQ는 전고점을 경신하며 마감했습니다. 상승 추세 9주차에 접어든 만큼 장기 상승 사이클 초입으로 판단됩니다. 지금은 무리한 진입보다는 천천히 자금을 투입하는 것이 중요하며 여전히 주도주, 혁신 사이클 중심의 투자 전략이 유효합니다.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판다는 원칙을 지키며 시장을 예측하려 하기보다는 시장이 이끄는 대로 유연하게 대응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2025년 6월 27일 기준 시장은 여전히 상승 추세를 유지 중입니다. 추세가 꺾였다는 징조는 어디에도 없으며 주식 비중 100% 유지가 적절해 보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실적 시즌에서 다시 한번 돌파하거나 매수 기회를 주는 종목이 있다면 매수 시그널을 활용해 새롭게 유입되는 현금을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시장의 핵심 테마는 소프트웨어, 항공우주, 반도체, 비트코인, 빅테크이며 그 안에서도 실적이 좋은 종목에 집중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번 주말에는 주도주들의 실적을 다시 한번 리뷰하며 왜 오르는 종목이 계속 오르는지에 대한 확신을 다지면 좋겠습니다. 추세가 끝날 때까지 보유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전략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방구석 헤지펀드 매니저 라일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